긴 속눈썹을 위한 다섯 가지 홈메이드 비법. 눈이 아주 예민한 부분이므로 인공 원료를 최소화할 수 있는 홈메이드 비법이 좋다. 긴 속눈썹을 원하는가? 멋진 옷으로 예쁘게 잘 차려입고 나가도 눈 화장이 잘못되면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 수 없을 수도 있다. 눈 화장에서 속눈썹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긴 속눈썹은 얼굴에 또렷하고 자신감 있는 인상을 심어준다. 속눈썹은 건강상 기능도 있다. 기본적으로 속눈썹의 역할은 공기 중의 먼지 및 티끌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것이다. 특히 요즘처럼 공기가 안 좋은 시기에 속눈썹에 신경을 쓰는 것은 아주 시기적절한 일이다. 몇 가지 홈메이드 비법 멋진 긴 속눈썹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지만 눈에 특정 질환이 있다면 다음의 요법들을 이용하기 전에 먼저 의사와 상담을 해야 한다. 긴 속눈썹을 위한 자가요법. 일. 피마자 오일. 피마자 오일은 성장 및 재생을 촉진하기 때문에 약해진 모근을 강화하는 데 이상적이다. 그래서 속눈썹을 길게 만들고자 하는 목적에도 부합한다. 피마자 오일은 사용 방법이 아주 빠르고 쉽다는 장점도 있다. 면솜에 적셔서 바르기만 하면 된다. 이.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속눈썹의 최적의 성장을 돕는 항산화제가 풍부하다. 피마자 오일 사용법처럼 이것도 아주 간단하다. 손가락 끝에 올리브 오일을 적신 다음 속눈썹 뿌리에 바른다. 점진적으로 속눈썹이 자라는 것과 더 건강한 느낌이 나는 것이 느껴질 것이다. 낮에 발라도 문제는 없지만 자기 전에 바르기를 권한다. 이 경우 밤 사이에 재생 과정이 이루어질 수 있다. 삼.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은 무한한 용도가 있다. 코코넛 오일에 함유된 비타민은 위생 관리를 위해 완벽하다. 속눈썹과 관련해서는 코코넛 오일이 적절한 영양 공급을 유지해주므로 속눈썹의 성장과 윤기에 도움이 된다. 코코넛 오일은 다른 오일과 동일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일부 지역에서는 코코넛 오일을 구하기가 어려웠던 적도 있지만 이제는 거의 모든 천연식품 매장이나 심지어 슈퍼마켓에서도 구할 수 있다. 사. 카모마일. 카모마일은 영양가의 보고이면서 다른 장점도 있다. 바로 항박테리아 효과이다. 앞서 말했듯 눈은 공기 오염 때문에 피해를 입으므로 카모마일 차 한 잔이 눈 전체에 도움이 될 것이다.
카모마일 차로 눈꺼풀을 마사지하거나 눈 자체를 헹굴 수도 있다. 이렇게 하면 감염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면서 속눈썹이 길어지게 할 수 있다. 오. 달걀 흰자. 달걀 흰자의 큰 장점은 바로 함유된 단백질이다. 기본적으로 지방 연소를 돕고 근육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며 머리카락에도 좋다. 그래서 사실 달걀 흰자는 많은 천연 샴푸에 함유되어 있다. 다른 요법보다는 사용이 까다롭긴 하지만 아주 효과적이다. 가장 좋은 사용법은 다음과 같다. 달걀 흰자를 그릇에 넣는다. 풀어줄 필요는 없다. 손가락 끝에 묻혀 속눈썹 부리부터 끝까지 바른다. 십 분간 기다렸다가 따뜻한 물로 헹군다. 일주일에 삼 회 반복한다. 우리는 천연 재료들을 사랑한다. 집에서 만들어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눈이 몸에서 아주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외모가 건강보다 우선시 되어서는 안 된다. 천연 재료들은 부작용이 거의 없으면서도 아주 효과적이기 때문에 선호하게 된다. 하지만 사용하기 전에 의사에게 먼저 확인을 받을 것을 권한다.